내가 이 카페를 자주 찾는 이유는 이곳에 오면 뭔가 좋은 일이 생길 것 같은 기대 때문이지.
아니 손님, 저 어떡하죠? 오늘은 저 빈자리가 없는데요.
야, 이 카페 논하는구만.
어떡하죠?
어떡하긴 없으면 만들어야지 임마.
글쎄, 그럼 저 합석을 해도 되겠습니까?
그래, 괜찮은 자리로 하나 만들어봐라.
그럴까? 네, 알겠습니다. 잠깐 따라오세요. 잠깐 보세요. 저 실례합니다. 저 합석 좀 해도 되겠습니까? 네, 고맙습니다. 저 앉으시죠.
실례하겠습니다.
네.
야, 삼삼한데 오늘 잘만 하면 좋은 건수 하나 올리겠구만.
저 차는 뭘로 드시겠습니까?
야, 지금 차가 문제냐?
조금 이따. 네, 알겠습니다. 좋은 시간 되십시오.
내가 복잡한 시간에 카페를 찾는 건 바로 이런 재미 때문이지. 우연히 합석한 자리에서의 만남, 얼마나 기가 막힌 만남이야. 내가 경험한 바에 의하면 테이블에 앉아 손장난을 하고 있는 여자들 대부분 현재의 생활에 큰 불만을 느끼고 있으며 도피 성향이 짙고 한마디로 말해 사고치기 쉬운 성격이다 할 수 있지. 그래, 오늘 우리 함께 사고치는 거야. 하하하! 어휴, 쪽팔려. 잠깐 좀 가라앉히고 가만, 첫 마디를 뭐로 꺼낼까? 얘기 좀 할까요? 아니야, 이건 너무 상투적인 스타일이고 그냥 단도직입적으로 오늘 밤 우리 같이 즐겨볼까요? 그래도 딱이 맞지. 그래, 스마트하게 나가보자. 패션 감각이 뛰어나십니다.
그래요? 고마워요.
하여튼 여자들은 축해주면 좋아한다니까. 아가씨 같은 스타일은 말이죠. 마스크가 깨끗하시니까 이 패션을 밝은 색 계통으로 입으시는 게 좋을 것 같습니다.
네.
아예 벗고 다니면 더 좋고.
근데 죄송하지만 직업이?
물론 없지. 패션 모델입니다.
네, 그래요?
놀라는 걸 보니 넌 오늘 금방 끝나겠다. 사람들은 모델이다 그러면은 뭔가 멋있고 품위 있는 직업이다 생각하시지만 그 뒤에는 뼈를 깎는 고통과 인내가 뒤따르지요.
네.
내가 생각해도 청사뉴스야. 이렇게 얘기하는데 안 넘어갈 여자가 없지. 저 근데 성함이?
김금자라고 해요.
김금자. 꼬시기 좋은 이름이군. 금자, 내 품에 안기지 않으련? 신랑 최우빈 군과 신부 김금자 양은 평생을 동고동락하며. 근데 현숙이가 마음에 걸린다. 왜 벌써 나가자고? 그래, 시간 끌 필요 없지. 저 무슨 얘기인지 알겠습니다. 나갈까요?
김금자 씨. 아휴, 그 오래 기다리게 해서 정말 미안합니다. 저 이해 좀 해주십시오. 저 스탠바이가 완벽하게 돼 있으니까요. 지금 촬영하러 가시면 됩니다. 예, 가시죠 지금.
아니, 벌써 몇 시간째예요?
아, 죄송합니다. 좀 이해 좀 해주세요.
아, 여기 앉아있으니까 별 이상한 것들이 다 와서 집적대고. 아, 속상해.
그날 난 끝까지 쫓아가서 사인은 받았다.